여름 모기 대처 완벽 가이드 모기 물리기 전과 후 2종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오빌릿 하트 모기 패치. 여름철에 모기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필수템이에요. 귀여운 하트 디자인 덕분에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고 8가지 색상으로 패션 아이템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. 시트로넬라 향이 강해 모기 퇴치 효과도 뛰어나고 최대 24시간 동안 효과가 지속돼요. 사용 후 지퍼백에 보관하면 향도 잘 유지되고 편리하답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모스킨토 애프터 바이트 모기 패치. 여름철 모기 물리면 가려움 때문에 고생하셨다면 이 패치를 주목하세요. 42매가 들어있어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피부에 착 붙고 간지러움이 확 줄어드는 느낌 정말 신기해요. 특히 아이들한테도 안전해서 마음 놓고 쓸 수 있답니다. 효과도 빠르니 모기에 물리면 바로 붙여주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